뿡이가 35kill 해야 이길 수 있는 팀?
뿡이가
성윤이의 어깨가 많이 무겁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벌써 12시가 됐네. 어?
시간 잘 보냈다.
어.
재밌었다.
젠장, 젠장 형 누나들 나는 너희들을 다 사랑한다. 젠장.
젠장 너희
아, 너희들밖에 없다 나는.
예쁘게 하고 가네.
행복했어 나는. 나 이럴 때 아니면 발로란트 안 하는데 정말 즐거웠어.
이 자식.
아니 이상해.
보이는 아, 아쉽다.
아, 좀 아쉽긴 하다.
아쉽긴 하네요. 예.
뭐 다들
벌써 12시 될 줄은 몰랐어.
그럼 다들 아쉬우면 종우만 보내고 한 명.
한다고?
나는 그거 찬성.
한다고?
난 2승해서 만족해.
종우 형 잘 가.
아, 고생했어요.
오케이. 바이바이.
승환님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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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긴급 투입할 사람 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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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밥을 못 먹어.
춘향 누나 빨리 빨리.
그러면 나 뿌어 누나 때려도 돼요?
그럼 두 명, 두 명, 두 명. 오케이 오케이. 나은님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제 더 이상 못 나가. 이제 더 이상 못 나가. 선착순 이제.
잠깐만 간다고? 나은
이제 버려지는 거야? 뭐예요?
예, 이제 즐기셨죠? 이제 제 한번 때려볼게요. 어떻게 맞는지 한번 볼게요. 눈총이 싹 도네 이거. 어? 놀러 왔으면 한번 들렸다 가야지. 어?
나도 이제 그만 맞으면 안 되냐 뭐야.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셔야 돼요.
디캐드랑 나랑 바꾸자 자리.
나랑 보이는 왜 맨날 맞다니냐.
<laughs>
내 생각도 좀 해줘라 얘들아.
그럼 너가 게임을 못 하던가.
여러분 그럼 근데 진짜 종우가 나가자마자 한 명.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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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셔 들어가셔.
종우 나가자마자 한 명이 하고 싶었는데 발로란트라고 지금 다 본 거야. 아까 전에 메시지 보낸.
걸렸다 이 녀석.
걸렸네.
그래서 할래 했는데 갑자기 답이 없는데 이거 뭐야?
언니 어장당한 거야. 하지만 근데 일단 뿡이 맛배름 구해야 된다고 봐.
아니면 내가 뿡이랑 맞배할게.
뭐?
내가 할게.
그 무게 감당 가능하겠어?
하고 싶었구나.
근데 어차피 나는 맞배래도 뿡이를 잡는 게 아니라서 괜찮아.
<laughs>
짜증나.
아니 같은 팀 되기도 싫고 적팀 되기도 싫어.
그게 무슨 말이야?
무책임한 말 벗어.
아니 흡수해. 맞는 거 그대로 흡수하란 말이야.
뿡이한테 다 쳐맞을 텐데.
즐겁다.
고해가 즐거워 보이니?
왜 즐거워? 너 내 기록을 보고도 즐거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내 기록 내려보면 그 데스매치 이런 거 빼고 다 팀 MVP, 게임 MVP인데 난 왜 이기지 못할까 자주.
각성해라 김뿡.
오케이, 한 명 구했다.
와 빠른데?
빠르다.
겁나 빠르다.
아까 그분인가요? 아니면
아니 다른 사람.
누구야 누구야? 스포해주면 안 돼? 나 이런 거 좀 궁금해.
나도 맨날 그래서 맨날 멤버 물어보. 궁금해.
호기심 천국이야. 아!
나
그럼 아까 전에 하고 싶다고 하시던 분은 끝내 그 뒤로 답이 없나요?
그분은 저분 맛별로 올 수 있나요?
저분이랑은 템템버리님께서.
저도 아니긴 해요.
보여줘 템템버리.
춘향 언니 정도라고 생각해요.
뭔 소리야, 저 방금 전에 설백님 아래였는데요.
저거는 근데 보혜 때문이잖아 언니.
맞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미안한 게 에임을 딱 돌려서 딱 쏘잖아? 다 춘향 누님이야 그거 진짜로. 한 세 번은 그랬지 내 기억상으로.
하필이면 네온이야! 아우.
저 거리에서?
튜브야?
응, 튜브.
아우 뭐야?
였다고 볼 수 있지.
와, 빨라서
<laughs>
나이스! 스카타!
아씨 미친놈인가?
그리고 웃긴 게 항상 그 장면을 내가 목격해. 그래서 보혜를 잡는 건 항상 나야.
<laughs>
그니까 내 말이.
어서 오고.
반갑고.
어서 오고.
하이요 Hi hi.
어서 오시고.
아 근데 뿌엉님 발로란트 다시 오셨네?
<laughs> 근데 보혜가 삭제시킬 예정이야.
아니야 나
그럼 오늘은 좀 자제해줘.
아니야 오늘 같이 했어. 팀으로 나 많이 보듬어 드렸어.
근데 이제 너가 그 싶다고 했잖아.
우리 한 몸이었어.
근데 바로 박살낼라 그랬잖아.
그래요 이제 같이 했잖아요 이제. 어?
같은 팀이었잖아요.
같이 했으면 됐죠 누님. 이제 가셔야지.
어? 양아치 됐어.
보혜가 달리니까 게임이 끝나.
<laughs> 아니 나 보혜 너무 무서워. 네온 안 하면 안 되냐? <laughs> 아니, 네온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
그래 네온 나도 그냥 달리는데 쫙 하면서 계속 달리는데 개 재밌어. 미칠 것 같아.
아니야 레이즈도 하지 마라. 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라.
왜 다 하지 말라 그래.
그냥 내전에서 빠져.
아니 너 걸어다니는 캐릭터에.
나 그래서 준비해놓은 거 하나 있어.
뭔데?
체임버로 샷건을 드는 거야.
그게 무슨?
샷건도 들고 헤드헌터도 들고.
그치. 스나도 궁 쓰면 스나에다가 AR도 가능, shorty도 가능.
이론상 보혜는 총 4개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나 웨폰 마스터야 웨폰 마스터.
아 어지러워.
악몽 융합체. 끔찍해.
저지 통통통 쏘고 랑데부.
아니 잘 치네 마마 이거. 다시 해봐 손 그거. 나 이거 왜 안 되지 소리?
랑데뷰.
나 이거 못하겠어.
나도 안 나는데 저렇게는 안 나는데.
그냥 내 살 비비는 소리밖에 안 나는데.
그래서 나도.
많이 하다 보면은 맛있는 냄새 나겠다.
<laughs> 딱. 딱. 안나.
Let's go.
템템버리님 입에서만 나는 것 같은데요?
딱딱딱딱딱.
우리 혹시 지금 뉴비 필요한 거야?
딱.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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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마마 밸런스.
마벨.
뉴비 데려오면 터진다.
아, 나 지금 뉴비한테 답장 왔네. 바로 보내버릴게.
사람 한 명 죽인다. 마마가 사람 한 명 담근다.
아니, 뭐 필요하면 셰리프만 쓸게.
이야, 강하다.
진짜 그렇게 해봐 마마야.
<laughs> 일단 난 마마팀 아님.
아니.
나도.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바쁜 거야?
바쁜 게 좋은 거지.
부를 만한 사람.
핫한 금요일인데 왜?
템템아 끄고 오라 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너잖아.
뭐 나잖아. 그러면 나 담궈줘.
저 네이버 계약 끊기고 싶어 이렇게 물어봐.
네이버랑 저랑 전혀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근데 진짜 그건 무슨 상관이야?
그러니까.
진짜 뭐야?
그 정도 파워는 있지 않아?
없어 있겠냐. 나도 네이버에 지금 계약해가지고 하고 있고.
거짓말. 네이버 대표님이 여성분이시던데 누나가 사실 빨간 약이 혹시 최수연 대표님이십니까?
아니 실명까지.
아니, 누님이라 불러야 되나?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몇 년생이시지?
81년생.
아, 81년생이셔. 아이씨, 개웃기네. 거기까지 가네.
가보면 좋을 것 같은 사람.
일단 오늘 그 귀요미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그냥 아예 팀을 확 나눠서 해버릴까요?
원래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뿌어 언니가 완전 뉴비라서 일단 뿌어 언니 팀에 그 보혜를 넣어줘야 돼.
아, 저지 안 당하게? 아, 찬성합니다. 아, 찬성. 동의합니다.
그 뿌어 언니가 접어.
그치.
하기 싫어.
안 되네.
이게
누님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아, 저 치킨쿤 있는 내전에 부르지 마세요라고.
아니 근데 오히려 다른 팀으로 맞아봐서 이 흑화하는 뿌어님도 볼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근데 배워야 된다 생각해.
오히려 뿌어님이 샷건이 되는 거야.
아니면 나와 같은 인재가 되지 않을까?
아, 샷건맨이 되는 거임?
그치, 샷건맨이 되는 거지.
아니 자기가 저번에 저 치킨쿤이랑 친구 안 하겠습니다라고
<laughs>
친구도 끊었잖아.
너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니 뭐야?
그냥 만원 그냥 저 블루도 나 있으면 끼지 말라 그러 그냥 다 그래.
이렇게 5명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할 것이냐.
아, 저기
아, 김뿡 종우를 어떻게 붙일 거냐? 김뿡 보혜 나한춘향 뿌하면 반대가 종우 헤드 펭귄 템템 설백인가? 이렇게 했을 때 연막 누가 함?
<laughs> 아 그렇네. 연막 누가 하냐?
자, 1차원적으로 자 생각해봅시다. 이러면 연막이 없어요.
나 오멘 쌉 가능.
근데 저도 바이퍼 쌉 가능.
아니 바이퍼는 쓸 데가 한정돼 있어서.
아, 나 진짜 바이퍼 아니야, 난 전맵 가능.
근데
전매 바이퍼는 트롤 아니냐고. <laughs> 지금 연막을 좀 잘하는 사람이 뿡이랑 나은님 정도인가?
나 아닌가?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저 둘만 찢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한 팀에 한 명씩은 무조건 넣어주는 느낌으로?
저 연막 퇴사했습니다.
그러면 큰일인데?
제가 입사했으니까 괜찮아요.
아니야, 바이퍼라고!
나 근데 나은님하고 붙여줘야 돼. 왜냐면 실시간으로 배워야 돼.
아니 싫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뭔가 비슷해 보여?
뭔가 왠지 모르겠거든?
어.
오른쪽이 가벼워 보이지 않아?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왼쪽이 묵직하고 오른쪽이
야 이거 가벼운 게 아니라.